이 정도예요. 그냥. 잽은 사실 알면서도 그냥 막아, 맞아요. 사람들이 그냥 가드하기 때문에 그냥 맞아준단 말이에요. 이거는. 잽은. 그건 완전 기회거든요, 이거. 사실은. 잽 같은 거는. 그냥 힘 빼고, 그냥, 어, 왜 왼손 갖다 그냥 툭 던지는 거예요. 왼손 갖다가, 오, 그냥, 그냥, 그냥 여기서, 그냥, 이, 여기서 똑같아요. 근데 위빙이 들어간다 치면, 위빙이 들어가면 여기 아까, 아까 했던 기억나죠?
네.
위빙이 됐을 때 사람들 무릎을 접어, 무릎을 이렇게 접어서 쓰거든요. 무릎 접는 여기. 그걸 접어놓고, 접어서, 아까 했던 거 기억나죠? 이거, 운동했던 거. 그 느낌이에요. 여기서 걸어놓고, 여기서. 네? 왼손이네. 왼손 갖다 친 거예요.
네.
여기서 걸어놓고, 뭐. 근데 똑같아요. 오른쪽도 아까 찌르게 연습했죠.
네.
그 느낌 그대로 여기서. 네. 네.